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예상치 않은 시점에 예상치 않은 회사로 푹 이직을 합니다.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오늘은 크게 이직 준비 활성도라고 저희는 용어를 만들었는데, 이직 준비라는 것을 이론적으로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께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거는 여러분들의 커리어 성장이라고 합시다. 커리어를 볼 때 봐야 될 축이 되게 여러 개 있습니다. 기업 진단? 저는 이거를 이제 퇴사 판별이라고 해요. 퇴사를 할지 말지 진단하는, 기업에 대해 기업과의 핏을 맞춰보는 요 관점이 한 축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계속 다닐 거냐 말 거냐, 난 진짜 때려치고 싶은데 내 감정적인 거냐, 아니면 지금은 성장을 해야 될 때냐, 이런 것들을 따져보는. 두 번째로 봐야 될 게 뭐냐면 이직 준비도입니다. 이거를 제가 왜 두 축을 이제 강조를 하냐면, 이게 진짜 아닌 거 맞아. 근데 준비도가 엉망진창이면 사실 뭐 아무리 나와야 될 거라도 못해요. 근데 우리가 체인저 경력분 초대를 하고 제가 워크샵을 좀 했는데, 이직 진단을 해보면 가장 기초가 되는 내용은 스테이입니다. 스테이. 그래서 그냥 머물러라. 내가 보기에는 괜찮다. 보니까 야, 이게 좀 아닌 것 같다. 그러면은 그 위에 단계가 이제 스탠바이입니다. 잠깐만 기다려라. 근데 사실 요거의 의미는 뭐냐면 워닝이에요, 워닝. 주의보 같은 좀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죠. 스탠바이 윗단계가 emergency입니다. 그래서 지금 삐뽀 삐뽀 상황이에요. 지금 막 사이렌이 막 좀 울리고 있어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가 뭐냐면 이제 런. 이거는 뒤도 돌아보면 안 돼. 제가 유일하게 퇴사를 그냥 해라 라고 인정해 드릴 수 있는 레벨은 이제 요 정도면은 런을 해야 된다. 그래서 기업 진단이 제일 중요하다. 우리 회사를 객관적으로 보는 시야가 필요하고, 두 번째는 이제 이직 준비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직 준비에는 어떤 요소가 있는지를 오늘 이제 저희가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축이 뭐냐? 역량 진단입니다. 그래서 기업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나의 준비도에 대해서 어디까지 준비가 됐는지를 아셔야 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이런 거지. 내가 집을 사고 싶어. 근데 시드머니가 얼마나 있는지, 얼마나 모아졌는지, 그리고 대출은 얼마나 되는지, 뭐 그냥 현금으로 가서 뭐 이렇게 현금으로 현금 다발 주고 살 건지, 뭐 이런 거를 이제 정리하는 게 이직 준비도라면은, 역량 진단은 내가 진짜 지금 집을 살 때인지 <laughs> 하우스푸어가 돼가지고 완전 나락으로 갈 건지, 요거를 진단하는 게 어떻게 보면 얘가 제일 중요해요. 펀더멘탈이 이 역량이기 때문에 이게 제일 중요하고, 이 중요한 내용을 기준으로 내가 준비가 되면은 사실 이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요렇게 가게 돼 있겠죠. 그리고 내가 여기서 기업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 내 레벨이랑 안 맞아. 내가 이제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는데 기회부여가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면 다시 들어와서 이렇게 또 돌아가는 그런 선순환 고리를 말씀드리는 게 퇴사를 준비하는 가장 이상적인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드려요. 일단은 큰 틀에서 이렇게 세 축으로 움직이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요 단계에서 이직 준비도의 프로세스, 여러분들 어떤 걸 준비해야 되냐? 우리가 6개월 연속 스트리밍, 6개월 퇴사 프로젝트 뭐 이렇게 했을 때 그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를 다시 한번 좀 정리하고 가볼게요. 이직 준비 활성도, 얼마나 준비됐다라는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활성도라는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직 준비가 잘 됐다. 제일 먼저 될 게 뭡니까?
1번은 경력기술서입니다. 제가 보니까 신입은 이게 아니야. 신입은 일단 지원서를 내야 돼. 아니면 스펙을 준비해야 돼. 뭐 이런 거죠. 근데 경력은 좀 다릅니다. 경력은 이직 준비니까 최소한 한 3년차 이상부터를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보기엔 중고 신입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6개월 이내 완전 그 뉴비가 아니라면 대부분은 이제 이 순서를 따르셔야 됩니다. 자, 1번이 경력기술서를 만드는 거. 경력기술서를 만들고 나면 이 안에 이제 이력서가 중요하고 포트폴리오. 이건 이제 옵션이라고 봐야겠죠. 두 가지가 그냥 경력기술서 안에 다 묶인다. 제가 보기엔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경력은 자기소개서가 그닥 중요하지 않다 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자, 두 번째로 해야 될 건 뭐냐면 바로 퇴직 사유를 준비하는 겁니다. 자, 경력기술서는 뽑기 위한 겁니다. 뽑기 위한 positive selection이라면 퇴직 사유는 negative selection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잘못하면 붙지는 않지만 떨어지긴 합니다. 기껏 앞에서 이걸 잘해놓고 뒤에서 이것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같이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있는 게 뭐예요? 지원동이에요, 지원. 특히 3년 미만의 중고신입 포함해서 그 주니어 분들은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하도 퇴사를 많이 해버리니까 이것부터 일단 묶어서 시작하는 경우도 면접 복귀를 해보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너 왜 퇴사했어? 자기소개를 그걸로 하라 그래. 이전 회사 몇 개 회사 거치셨고 회사마다 퇴사하셨던 이유 알려주세요. 이게 자기소개라 그래요. 그럴 정도로 얘가 이제 굉장히 중요도가 올라갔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는 퇴직 사유는 어차피 뽑히기 위한 조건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그냥 조기 광탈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다음 퇴직 사유까지 정리가 됐어. 그럼 이제는 이직할 준비가 거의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한번 시도를 해봐야 돼. 3번은 이직 플랜입니다. 이직 플랜이라 그러면은 뭐 요 순서를 이직 플랜이라고 생각하지 그게 아니고 어떤 기업을 갈 거냐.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린 양식으로는 취업 포트폴리오라는 게 있죠. 경력분들 오늘도 제가 이제 만나보니까 어디 지원하고 있는지 제가 들여다보면서 알게 된, 또 다시 한번 공감하고 느꼈던 사실은 뭐냐면 이직 플랜이 대부분 없어요. 이직 플랜이 없다 보니까 한 개 써본 거 가지고 현재 나의 상태를 그냥 판단을 해버리더라고. 나는 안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 여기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면접에서 얘기했는데 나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직 플랜이라는 건 어떤 회사를 지원할 거냐에 대한 사전 결정을 하는 거예요. 회사에 대한 지원 전략이라고 말하는 게 좀 더 맞겠죠. 여기 이제 지원 전략입니다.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게 이직의 종류, 수평 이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상승 이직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뭐죠? 전환 이직이 있어요. 이직의 방식을 뭘로 할 거냐에 대한 게 있고, 이것은 규모에 대한 게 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이 전환이란 것 안에 들어가는 게 뭐냐면 직무도 있지만 산업이 있어요. 직장에 뭐 당연히 바꾸는 거고, 요 내용들이 이직 플랜 안에 대략적으로 좀 이렇게 짜놓는 거지. 아, 요런 단계를 가지고 나는 이 회사는 꼭 지원해야겠다. 그럼 이 회사에 필요한 게 뭐냐? 요 정보를 찾아서 거기에 맞는 내 필사기도 좀 만들고 내 자기소개나 이런 것도 좀 거기에 맞게 좀 바꿔놓고 이런 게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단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직 플랜이 없으니까 마음속에 어떻게 있냐면 퇴사에 대한 욕구만 있어요. 퇴사하고 나면 다시 어딘가로 쏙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로 들어갈지를 안 정하고 지금 퇴사 마려워 퇴사 마려워 이러고만 있는 거야. 그럼 굉장히 곤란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갈 건지 그런 <laughs> 생각을 해야 돼. 그래야 실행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어. 어느 정도 정리를 하면 제가 보기에는 한 8부 능선은 넘은 것 같아요. 이 다음에 준비해야 될 게 뭐냐? 여기서 모든 게 결판, 면접도 안 볼 수 있어요.
이것 때문에 레퍼런스 체크. 한국말로 하면 평판 확인이죠. 이것 때문에 저저저거 뭐 말들이 많지만 뭐 어떻게 해. 여러분들도 후기 보잖아. 후기. 상품 사기 전에 후기 열어보잖아요. 레퍼런스 체크는 기업이 여러분의 후기를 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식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정말 중요해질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이것만 남을 것 같아요. 저는 확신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현실적으로 중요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현재로서는. 근데 레퍼런스 체크의 위력을 아는 회사는 여기에서 거의 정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레퍼런스 체크는 체계적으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해야 돼요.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예상치 않은 시점에 예상치 않은 회사로 푹 이직을 합니다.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 잘 준비하셔야 돼요. 자, 요게 준비되면 그 다음에 뭘 준비해야 될까요? 여기까지 되면 면접을 준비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면접 준비가 중요해요. 앞서서 있었던 7부 능선을 잘 넘으셨다면 얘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제는 여기는 막판이야, 막판. 제일 힘든 위치이긴 하지만 그 산을 올라가면 9부 능선까지 딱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몸은 제일 지치고 힘들어. 근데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왜냐면 끝이 보이거든. 경력 면접이 되게 힘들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겠지만 앞단이 정리가 잘 되면 얘는 생각보다 쑥 넘어갈 수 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뭘 하면 될까요? 연봉 협상을 하면 됩니다. 연봉 협상을 하셔야 되는데 연봉 협상에서 부러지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앞에서 다 전형도 잘 치렀고 했는데 연봉이 안 맞아, 막판에. 그리고 조율이 안 돼가지고 협상 결렬이 되는 거지. 이 6가지 단계를 거치는 것이 이직 준비의 활성도다. 이런 프로세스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탁 넣으시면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이것의 비중값을 좀 굳이 정의를 하자면 막 이게 무슨 답이 있는 건 아니야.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비중을 이해하기 쉽게 100% 비중을 좀 설명을 드리면 저는 이렇게 배점을 내겠습니다. 경력기술서는 40%, 그리고 퇴직 사유가 15%, 여기서 마이너스 50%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직 플랜이 20%. 이직 플랜을 잘 짜면 좋은 점은 잘 짤수록 합격 확률은 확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레퍼런스 체크 5%. 현재는 이런데 저는 향후에는 50%를 넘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 면접 준비 15%, 연봉 협상 5%. 이렇게 해서 100% 정도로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좀 하셔야 될 거는 요 세 가지가 여러분들의 24년도 커리어, 그리고 상승 이직, 뭔가 바꿔내는 삶의 변화, 커리어에 대한 변화 포인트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사표는 언제 내냐면 요 단계에서 내야 됩니다. 여기. 사표 다 끝나고 연봉협상까지 다 끝나고 내시는 거예요. 보통은 연봉협상 딱 끝나고 회사랑 조율을 하죠. 그 기간을 한 달 정도를 평균적으로 잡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두 달, 세 달 이렇게 시간을 주는 경우도 있어요. 최종 결론이 나기 전에 연봉 계약서에 서명을 하기 전까지는 퇴직을 얘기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총체적으로 비중값까지 한번 좀 구해봤고요. 내가 아무리 말려도 여러분 퇴사할 거니까. <laughs> 내가 알아. 내가 한두 번 속냐? 그러니까 퇴사를 해라. 다만 잘 준비해서 잘해라. 또 후회하지 않게. 여러분 인생을 지금 세월이 짧습니다. 여러분 세월을 아껴야 돼요. 후회하지 않는 이직이 될 수 있도록 기왕이면 체계적으로 정리를 좀 해드리면 좋겠다. 자, 그럼 일단 전체 큰 그림을 이렇게 좀 보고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주의하셔야 된다, 이런 것들은 좀 미리 생각하는 게 좋겠다, 이런 내용들을 좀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을 좀 바꿔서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 이 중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알아야 된다, 이거는 챙겨야 된다 라고 하는 부분들 제가 포인트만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력기술서 핵심은 KPI입니다. KPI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면요, 이게 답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직무에 있어서의 핵심 성과가 뭐냐, 어떤 지표를 바꿔야 되냐라는 것을 일단 알고 있어야 되고, 내가 업무를 할 때 이거를 생각하면서 일을 해야 돼요. 이 생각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과 그냥 시키는 거 막 하는 사람하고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아요. 근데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과정에서 굉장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 그래서 경력기술서의 1번은 KPI에 대한 이해도, 이해라고 했습니다. 일단 알아야 돼요. 어떤 게 있는지도 알아야 되고, 또 나와 연결된, 내가 영업부야? 그러면 마케팅 또는 생산, 이런 데 KPI까지 알아야 돼요. 확장적으로 이제 볼 때 내가 지금 성과를 이렇게 내겠구나, 이런 것들을 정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개발이야? 그러면 뭐 서비스 기획이라든지 디자인 팀하고의 KPI가 어떻게 상호 연결되느냐, 이런 것들의 이해가 있을 때 경력기술서가 탁탁탁탁 정리가 됩니다. 두 번째는 3C와 4P입니다. 3C는 이제 고객, 자사, 경쟁사. 내 업무를 그 개념으로 계속 보는 관점이죠. 이 질문이 참 중요합니다. 경력기술서에 내가 뭔가를 작성하려고 하는데 고객이 누군지 정의할 수 있는가? 오늘 이 스트리밍을 했어요, 제가. 근데 이 스트리밍의 고객이 누구냐? 라고 저한테 묻는 거야. 그러면 전 고객이 없는데요? 구독자밖에 없는데요? 이러면 이제 이건 진짜 띠빠빠가 되는 거지. <laughs> 아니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고 고객은 내가 이것을 통해서 유익을 얻는 상대가 누구냐라는 거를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다 이직과 퇴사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관심 없는 뭐 전혀 다른 내용을 내가 막 얘기를 한단 말이야. 연애에 대한 얘기를 한다든지 그런 거를 좋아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시다고 해서 그런 걸 계속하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뭐가 안 맞겠죠. 고객이 누구냐를 정의할 수 있는 게 진짜 중요하고요. 경쟁사에 대한 개념을 설명할 수 있냐, 이거를 여러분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내가 무슨 일을 하든 그걸 설명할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생산성이라는 개념. 그래서 경쟁력이란 개념, 고객이란 개념, 생산성 증가, 크게는 세 가지를 내가 했던 어떤 액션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가가 정말 중요하다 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너무 중요해서 제가 좀 세부 내용까지 말씀드렸고요. 경력이랑 연차에 따라서 적정 경력의 개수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총 경력의 2분의 1도 안 되면 그거는 물경력으로 진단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총 경력이 4년, 근데 내가 이렇게 딱 제시할 수 있는 경력이 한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물경력이라고 봐야 되는 거야. 하나도 없으면 말할 것도 없고, 두 개 정도 되면은 좀 아쉽다. 제가 보기에는 1년에 한 칸 정도씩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보통 시장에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적정 경력 기술 개수가 참 중요하다. KPI에 대한 이해, 그리고 3C4P의 관점, 개념, 그리고 적정 경력 기술 개수까지를 평소에 관리하는 사람이 이직시장이 열렸을 때 한 방에 가게 된다라는 것들을, 이게 가장 기초죠. 전체의 40%에 해당하는 정말 큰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